네, 오늘은 사도행전 2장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초대교회를 닮아가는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시간에 여러분에게 질문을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보여드리는 사진을 보시고 누군지 맞히는 게임입니다. 아셨죠? 손 들지 마시고. <laughs> 예. 왼쪽에 있는 게 누구일까요? 오른쪽. 경찬이로 보이십니까? 경찬이로 보이세요? 이렇게 되물으면 고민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경찬이가 맞습니다. 그러면 반대에 있는 남자는 누굴까요? 아, 저요. 지금이랑 닮았나요? 아, 지금도 귀엽군요, 제가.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어떠세요? 두 사진 보니까 좀 닮아 보이나요? 네, 저는 제가 이 사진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제가 가지고 있던 그 증명사진, 옛날 증명사진인데, 네, 경찬이랑 보는데 너무 좀 닮은 거예요. 그래서 아, 신기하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어쩔 수 없이 내 아들이구나, 와, 누구나 다 알겠구나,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실제로 제가 다른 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 교회 처음 오신 새가족분이 이 교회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경찬이를 보고서 혹시 저 아이가 교회 부목사님 아들이냐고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이렇게, 네, 아마 너무 닮았나 봐요. 40년 후에 경찬이의 모습은 어떨까요? <laughs> 네, 굳이 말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경찬이는 뭐 태어나 보니까 저랑 이렇게 닮게 태어난 거죠. 아빠인 저랑 이렇게 코, 입, 눈 닮고자 경찬이가 했던 노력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냥 태어났는데 그냥 저랑 붕어빵인 거죠. 태어났더니 아무런 노력하지 않고 이렇게 태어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살다 보면 정반대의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닮아가는 일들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내가 노력하지 않으면 어떤 무언가와 닮아갈 수 없는 일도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늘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많이 들었던 단어 중에 롤모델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우리 아이들에게, 또 다른 다음 세대 아이들에게.
꿈과 비전을 주면서 네가 정말로 닮고 싶은 한 롤모델을 정해라. 그리고 그 사람이 했던 것처럼 너도 그렇게 따라서 살아가라. 노력해라. 그러면 그 사람과 같이 너도 그렇게 닮아갈 거야. 이러면서 롤모델 이야기를 하잖아요. 예, 저에게도 이런 롤모델이 있었어요. 이제 전도사 때 제가 되게 좋아했던 목사님이셨습니다. 저분이 홍민기 목사님이시라고 한국에서는 탱크 목사님이라고 이렇게 유명하신 분이세요. 이렇게 탱크 목사님 해가지고 책도 많이 쓰시고, 네, 부산의 큰 대형교회 담임 목사님이셨도 했던 분이신데, 제가 저분을 너무 제가 좋았어요. 닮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분의 책을 다 읽고 또 저분이 했던 설교들을 막 똑같이 흉내 내보고, 그리고 저분이 제 신학교 교수님이셨거든요. 2년간 저분의 수업을 4학기를 다 막 들으면서 나 저분과 같이 그렇게 멋지게 사역을 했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노력을 했어요. 근데 뭐 외모에서 풍기는 이미지와 또 저의 이미지를 비교해 보신다면 뭐 제가 저 목사님을 따라가기에는 좀 한계가 좀 있어요. 저분 스타일을 되게 터프하시거든요. 대학교 때 미국에서 미식축구부 주장을 하셨대요. 그러니까 되게 터프하신 분이세요. 그러니까 저랑은 좀 결이 좀 다르긴 하신데 그래도 좀 닮고 싶다, 저분처럼 해보고 싶다, 이렇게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인지는 모르겠지만 맡았던 사역들을 재밌게 잘 감당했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닮고자 하시는 분이 있으면, 닮고자 하는 면이 있으면 우리는 수고하고 노력하고 땀 흘려야 되는 우리의 헌신된 시간들이 우리에게는 필요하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목사 조헌웅 말고 성도 조헌웅, 크리스찬으로서의 조헌웅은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 누구를 롤 모델로 삼고 닮고자 노력하며 살아가야 할까요? 아니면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이 땅의 하나님의 백성들, 크리스천들은 누구를 롤 모델로 삼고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는 누구보다 똑같이 한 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진정한 모델이시며 그분을 닮고자 날마다 노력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근데 여러분, 비단 이 크리스천들만 롤 모델이 필요할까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믿음의 공동체, 교회는 어떨까요?
교회도 이런 믿음의 롤 모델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 공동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 하나님께서 정말 보기 원하시는 교회의 진정한 모습, 여러분 그 교회에도 여러분 교회의 롤모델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롤모델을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초대교회를 우리의 롤모델로 삼고 함께 말씀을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의 그 모습을 통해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 어떻게 닮아가야 될지를 함께 생각해 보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렇다면 첫 번째로 구체적으로 닮아가야 할 초대교회의 모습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초대교회가 가진 분명한 기준을 우리는 닮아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42절 말씀 한 절인데요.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서로 사귀는 일과 빵을 떼는 일과 기도에 힘썼다. 아멘. 여러분 마가의 다락방에 여러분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모여있던 제자들이 방언을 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그 소리를 듣고 그곳에 있던 많은 무리들이, 많은 사람들이 그곳으로 몰려왔어요. 근데 여러분 그 모습을 보면서 어떠한 무리들은 우와! 놀라는 무리가 있었고, 또 어떠한 무리는 뭐야? 나 술 먹었잖아. 술 취한 사람들이야 라고 그들을 조롱하는 무리들도 있었죠. 근데 여러분 그 이야기를 듣고 있던 베드로가 벌떡 일어나서 여러분 성령의 오심에 대한 설교를 그 자리에서 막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설교를 듣고 나서 몇몇 많은 사람들이 마음의 찔림을 경험한 거죠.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그 자리에서 제자들에게 세례를 받고 회심하는 일이 그곳 가운데 일어나게 됐죠. 바로 그때 회심했던 사람이 약 3,000명이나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3,000명이라는 변화된 사람들이 바로 초대교회의 성도들이죠. 초대교회의 믿음의 공동체의 일원들이 바로 그때 회심한 사람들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그렇게 회심한 초대교회 성도들, 회심한 초대교회 신자들은 여러분 어떻게 그들의 삶을 살아갔을까요? 바로 그것을 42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들은 그때부터 사도들의 가르침에 몰두하는 삶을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42절을 개역개정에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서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여러분 이제는 사도들의 가르침을 따라서 서로 교제하고, 사도들의 가르침을 따라서 서로 떡을 떼고, 사도들의 가르침을 따라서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쓰는 사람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날마다 함께 모이고 교제하고 떡을 떼고 서로 같은 마음을 품고 함께 그들이 기도하는 그 일들이 결국은 누구의 가르침 따라 사도들의 가르침을 따라서 행하는 교회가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초대교회에는요, 분명한 기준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삶의 행동에 분명한 근거, 가이드라인, 지침이 있었던 것이죠. 그것이 바로 사도들의 가르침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가르침을 여러분 오늘날로 생각을 해보면 무엇일까요? 바로 사도들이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예수님으로부터 듣고 보고 배운 그 하나님 나라의 비밀의 말씀, 두 음절로 한다면 이 복음에 대한 이야기들을 그들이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기준으로 삼고 살아갔던 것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이 초대교회 사람들은요, 이 복음이라는 하나님 말씀이라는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행하고 살아갔던 믿음의 공동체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근데 지금 너무나 당연한 말씀인 거죠. 교회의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당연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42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에 어떻게 했다고요? 몰두하며. 가르침에 몰두하고 가르침에 전념했던 믿음의 공동체가 초대교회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전념했다, 이 몰두했다라는 말씀의 원형이 프로스카테르테레오라는 이 단어인데, 이 단어의 의미는요, 힘있게 집착하다, 힘있게 집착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것도 미완료로 쓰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계속해서 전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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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을 붙잡고 집착하고 집착하고 붙드는 믿음의 공동체가 초대교회였다라는 것이죠. 초대교회는 말씀의 기준을 분명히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그냥 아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그들의 기준이 되는 그 여호와의 말씀을 더 알고자, 더 배우고자, 그 말씀을 더 내 삶에 붙들고자 열정과 열심을 쏟는 몰두하는 공동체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초대교회의 열심과 열정, 말씀을 향한 그 부지런함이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참 신기하잖아요.
우리 다 성경을 일독을 해보시고 수십 년간 하나님의 말씀을 늘 주일 예배 가운데 설교로 들으시고 새벽 기도회, 수요 기도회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늘 듣잖아요. 두 번, 세 번, 여러 번 통독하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되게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뻔한 말씀이 없잖아요. 똑같은 말씀을 내가 다시 읽고 다시 읽고 다시 읽다 보면 매번 읽을 때마다 새로운 말씀, 새로운 은혜, 새로운 메시지를 나에게 계속 주시는 것. 하나님의 말씀 아니겠습니까? 저도 요즘 성경 통독을 하면서 이제 사복음서를 다 읽었습니다. 근데 사복음서를 다 읽다 보는데 저도 메모를 하고 있더라고요. 어머, 아멘. <laughs> 이 말씀이 여기 있어. 아, 이 말씀이 또 이런 의미였구나 하면서 저도 이렇게 메모장에 이렇게 기록을 하면서 말씀을 읽고 있는 제 모습을 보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말씀이 주시는 놀라운 힘이고 은혜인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끊임없이 말씀에 몰두하고 집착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이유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말씀에 더욱더 붙들려 살아갈 때에 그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여러분 살리고, 그렇게 우리의 영혼이 살아날 때 우리의 삶이 회복되어지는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삶이 회복되어지는 공동체, 그것이 바로 초대교회의 모습이었고 우리가 품고 닮고자 노력해야 하는 교회 공동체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요, 분명한 말씀의 기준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기준을 향해서 더욱더 집착하고 몰두하고 알고자 힘쓰는 그러한 몸부림이 있는 공동체가 돼야 되는 것이죠. 우리 공동체가 이러한 초대교회의 좋은 이 귀한 모습을 닮아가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두 번째로 우리가 초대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닮아가야 될 모습이 무엇인가? 둘째는 초대교회가 가진 분명한 변화입니다. 변화. 우리 44절과 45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초대교회 성도들은 늘 모이기에 힘쓰고 서로 마음을 같이 하고 떡을 떼고 또 열심히 기도하는 공동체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들 안에 여러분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기도만 하고 이렇게 같이 교제만 하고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방금 보니까 이 말씀 읽었던 것처럼 자신의 소유를 내어놓고 함께 그것을 나눴던 것이죠. 자신의 재산을 팔고 자신의 소유물을 팔아서 각자 필요한 사람들에게 흘려보내고 나눠주는 삶을 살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죠. 단순히 우리도 이렇게 헌금해야지, 이렇게 헌신해야지, 이렇게 받아들일 부분이 아닌 것입니다. 이러한 초대교회의 모습이 무엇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지금까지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가치관과 삶의 중심에 놀라운 변화가 생겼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세상의 것, 세상의 물질이 최고인 것처럼 그것을 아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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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왔는데 그 물질보다 더 중요한 것이 그의 삶에 생겼다는 것이죠. 그 중요한 일을 위해서 자신이 그토록 아끼고 있었던 것을 이제는 흘려보낼 수 있는 사람들로 바뀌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누가복음 18장에 보면 어떤 관리와 예수님과의 대화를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 대화가 무엇이냐면 이 관리는요, 되게 영생에 대한 관심이 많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와서 어떻게 내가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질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관리는 되게 율법에 빠삭했고 그 말씀과 율법을 철저히 삶으로 지켜왔던 사람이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 앞에서 나는 당당하게 그 십계명에 기록되어 있는 거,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내가 그 모든 계명을 확실히 다 지켰습니다 라고 당당히 말할 정도였어요. 여러분, 그 정도 사람이라면 어떤 사람일까요? 이 주위의 사람들의 평판이 대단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와, 율법의 모든 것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이네. 신실한 사람이다. 저 사람처럼 살아가면 돼 라고 이렇게 칭찬받는 사람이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셨죠? 누가복음 18장 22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들으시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게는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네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그리하면 네가 하늘에서 보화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라. 이렇게 예수님이 그 사람에게 이야기를 한 거죠. 그랬더니 이 영생에 관심이 많았던 이 한 관리가 예수님에게 이 말씀을 듣고 어떤 반응을 보였나요? 바로 이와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서 그는 몹시 근심하였다.
그가 큰 부자이기 때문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똑같은 스토리가 마태복음 19장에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가 근심하면서 떠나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에게는 재산이 제일 중요했던 거죠. 영생의 문제 앞에 자신이 가진 것들을 여러분 포기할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사람만의 문제일까요? 아니요. 바로 이 사람이 예수님이 살아갔던 그 시대의 모든 사람들의 생각을 대변해주고 있는 것 아닙니까? 초대교회 사람들, 그 시대에 살고 있던 수많은 사람들의 생각과 그 마음의 중심을 대변해주고 있는 것이죠. 뭐예요? 물질, 자신의 것을 챙기고 쌓아가는 일에 전념하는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영적인 것, 신앙적인 것, 믿음의 것들이 세상의 것을 넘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와 같은 사람들에게 어떠한 변화가 생긴 거예요? 이랬던 사람들이 지금 성령이 오시고 그들에게 복음의 말씀이 임하고 그렇게 충만한 초대교회 가운데 그들이 들어간 후에 어떤 일이요? 바로 자신의 재산, 그토록 아까워서 팔지 못하는 그 재산들을요, 다 팔아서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쓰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각자의 자신의 재산을 다 내어놓았고 그것을 나눌 때 어떻게 나눴습니까? n분의 1 해서 나누지 않았잖아요. 오늘 말씀 보니까 모두 똑같이 나눴다가 아니라 모두에게 필요한 대로 나누어 썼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1,000만 원 헌금했어요. 땅 팔아가지고. 근데 어떤 사람에게 100만 원이 필요해서 100만 원 가져갔어요. 나는 10만 원 필요해서 10만 원 가져갔어요. 근데 난 10만 원 가져갔는데 100만 원 가져간 사람 얄밉지가 않은 거예요. 내가 더 많이 가졌네. 내가 못 가졌네. 여러분이 더 이상 이것이 문제가 되지 않는 공동체였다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싸움거리가 되지 않았던 공동체인 거죠. 내가 더 많이 못 받아서 슬프고 괴롭고 상대적으로 비교하며 박탈감을 느끼는 그런 공동체가 더 이상 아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으로 믿음의 결단으로 행하는 그들의 모습에게 여러분, 이러한 놀라운 변화가 가능했던 것이죠. 그들에게 우선순위가 바뀌었고 삶의 가치가 바뀌었기에 이런 놀라운 변화가 가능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요, 복음으로 변화된 사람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내 삶의 보물이 예전과 달라진 사람인 것이죠. 내 왕좌에 내 욕심, 내 명예, 내 이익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좌정에 계시고 그분의 말씀대로 그분의 뜻대로 내 모든 것을 흘려보내면서까지 내가 묵묵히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바뀌는 것, 삶의 방향 전환, 그것이 바로 초대교회 가운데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초대교회는요, 분명한 변화가 있는 공동체였던 거죠. 영적인 것이, 자신의 신앙이, 자신의 믿음이 세상의 것, 물질, 건강, 자녀, 이 모든 것들을 다 다스리고 통제하고 끌어가는 사람들로 바뀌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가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있어야 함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말씀에 기록된 위대한 인물들을 보십시오. 그들에게 공통점이 많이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무엇이겠습니까? 믿음과 신앙이 그들의 삶을 여러분 통제하고 끌어가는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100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서 제물로 바치라고 하십니다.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이성적인 생각, 세상의 판단 기준으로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이야 됩니까? 이거 어떻게 해요? 하나밖에 없어요. 100살. 못하는 거죠. 근데 아브라함이 어떻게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앙이 그의 전 삶을 끌어가는 사람이었기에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이죠. 이 산지를 내게 주시옵소서 당당히 요구했던 85세의 노인 갈렙, 어떻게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까? 내가 노인이지만 난 지금도 싸울 수 있어. 나가면 다 이길 거야. 승리할 수 있어. 어떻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요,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거죠. 그리고 갈렙이 요구했던 그 헤브론이라는 지역은요, 그냥 평지가 아니에요. 이 해발 900m 이상에 있는 산악지대에 있는 요새 중에 요새, 힘든 지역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갈렙이 이야기할 수 있었습니까? 갈렙의 삶과 갈렙의 선택은 상황과 환경과 이성적인 판단으로 끌어가는 삶이 아니라 그것보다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 신앙, 그것이 그의 삶을 끌어가는 인생이었기에 이런 결단, 이런 외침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살아갈 때에 세상에서 알려주는 어떤 정형화된 세상의 길을 가는 인생이 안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나는 내일을 알 수 없지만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만들고 끌어가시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이러한 초대교회를 닮아서 이러한 영적인 변화가 많이 일어나고 그 변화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이곳저곳에서 많이 드러나는 그러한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구체적으로 닮아가야 할 초대교회의 모습은 어떤 것입니까?
셋째로 초대교회가 가진 분명한 열매입니다. 우리 그 열매를 얻고자 닮아가고자 노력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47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그래서 그들은 모든 사람에게서 호감을 샀다. 주님께서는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여 주셨다. 아멘. 초대교회는 성령이 충만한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삶의 중심이 변화되었고 또 그 믿음의 모습이 삶 가운데 드러나는 교회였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러한 교회의 모습을 바라보는 외부에서, 교회 교인이 아닌 외부에서 이 공동체를 바라봤을 때 그러한 사람들은 어떠한 생각이 들었을까요? 어떠한 생각? 교인이 아니에요. 초대교인이 아니, 믿지 않는 사람이 이런 초대교회의 분위기를 봤을 때 여러분 어떠한 생각이 들었을까요? 예, 그 답이 47절 같이 읽었습니다. 어떻게 해요? 사람들에게 호감을 샀다라는 거죠. 그 공동체가. 믿지 않는 사람에게 그 초대교회의 공동체가 호감이 됐다는 거죠. 개역 개정에는요, 이 부분을 여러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 초대교회가 칭송받는 공동체가 되었다는 거죠. 믿지 않는 사람들이 봤을 때도 대단한 거예요. 전 교인들이 서로 서로 삶을 돌아보고 힘들고 쓰러지고 아픈 사람들 있으면 스스로 자발적으로 자신의 재산을 내어놓아서 그들의 삶을 살피고 돌봐주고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격려하고 막 이런 공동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봐서도 아름다운 모습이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말씀의 표현대로 호감을 가고 칭찬받는 공동체. 여러분, 이러한 공동체 가운데 당연히 따랐던 게 무엇입니까? 바로 놀라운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히게 되었던 것이죠. 주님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여 주셨더라. 이전까지 교회의 부흥은 어떻게 이루어졌어요? 사도들이 설교를 막 합니다. 설교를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막 선포할 때 사람들이 변화되고 3,000명씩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오면서 막 초대교회가 부흥을 했잖아요. 근데 여러분, 지금 모습을 보십시오. 이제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사도들의 설교를 통해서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무리들이 생겨나게 됐다는 것을 보여주잖아요.
수많은 믿는 사람들의 삶을 통해서 구원의 열매가 맺게 되었던 것입니다. 초대교회의 모습, 이 모습을 우리가 기억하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본인이 심방을 갔대요. 직장 심방을. 직장에 갔는데 직장 근처에서 교회 집사님을 이렇게 딱 만난 거예요. 딱 카페에 앉았는데 그 집사님께서 목사님에게 이렇게 말했대요. 첫 번째, 목사님, 목사님, 저 집사라고 부르면 안 돼요. 그냥 형 아니면 친구, 이 정도로 해주세요. 이 정도만 해주세요. 이렇게 했대요. 직장 근처에서 만났는데. 왜 그랬을까요? 본인 스스로 부끄러운 거죠. 부끄러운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 또 믿지 않는 우리의 가족들에게 우리들의 삶의 모습, 삶의 행실을 통해서 여러분 그들이 갖고 있는 기독교에 대한 편견과 오해가 사라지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들의 모습을 통해서 세상의 사람들이 교회에 호감을 갖는 일들이 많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주변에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교회가 칭찬받는 일들이 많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초대교회 같은 구원의 열매가 동일하게 우리 공동체 가운데 아름답게 맺게 될 겁니다. 물론 그 일들을 하기까지 우리의 얼마나 많은 수고와 노력과 인내와 결단이 필요하겠습니까? 그렇지만 초대교회 성도들 우리가 묵상하면서 우리가 그들을 닮아가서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 보겠노라고, 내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그리스도의 향기로 내가 결단하며 인내해 보겠노라고 결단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이 영적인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는 그런 초대교회를 닮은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요, 초대교회를 닮아가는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모든 교회 공동체의 이 롤모델과도 같은 초대교회의 모습을 통해서 분명한 기준, 분명한 변화, 분명한 열매를 초대교회가 가지고 있음을 보았습니다. 바로 이러한 초대교회의 모습을 우리 교회가 닮아감으로 이 시대의 구원의 방주로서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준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